여러분 안녕하세요. 이미 과징금을 한 번 냈는데 행정기관이 우리가 실수로 너무 적게 부과했네? 이러면서 훨씬 더 큰 금액을 또 내라고 하면 좀 황당하겠죠.
네, 그렇소. 당사자 입장에선 정말 당황스러울 수 있는 상황입니다.
네, 오늘은 바로 이런 상황에 대한 서울행정법원의 최근 판결을 좀 자세히 들여다보려고 합니다.
아, 그 의료법 위반 관련 사건 말씀이시죠?
맞습니다. 저희가 참고한 자료는 의사에게 과징금이 적다며 추가 부과한 건 부당하다 이런 제목의 법률신문 기사인데요.
네, 저도 봤습니다. 꽤 흥미로운 판결이었죠?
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사건의 구체적인 내용, 또 법원이 왜 추가 과징금 부과가 부당하다고 봤는지 그 논리를 한번 살펴보고 이게 행정처분의 예측 가능성 문제에 대해 뭘 시사하는지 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.
좋습니다. 중요한 포인트들이 많죠.
우선 사건 개요부터 좀 짚어볼까요? 2019년 말부터였죠. 치과의사 A씨가 광고대행 업체를 통해서 그 환자 치료 경험담 같은 걸 블로그에 올린 거예요. 홍보 목적으로.
네, 그런 방식의 온라인 광고가 문제가 됐죠.
이걸 누가 의료법 위반이라고 공익신고를 했고 결국 2023년 5월에 법원에서 벌금 100만 원 약식 명령이 확정됐습니다.
네, 여기까지는 뭐 일반적인 위반 사례 처리 과정으로 볼 수 있는데요.
그렇죠. 그 이후에 이제 관할보건소, 송파구 보건소였는데 A씨에게 1,500만 원의 과징금을 부과했습니다.
네, 그런데 여기서부터 상황이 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
네, 어떤 일이 있었죠?
처음 신고했던 B씨가 다시 민원을 넣은 거예요.
아, 또요?
네. A씨의 광고 행위가 이게 과징금 기준이 상향된 시행령 개정 이후에도 계속됐으니까 더 높은 기준을 적용해서 과징금을 다시 계산해야 한다. 뭐 이런 주장이었죠.
아, 법 개정 시점 문제가 있었군요.
그렇죠. 근데 정말 주목할 점은 보건소가 이 주장을 받아들였다는 겁니다.
아, 정말요? 그래서 어떻게 됐나요?
그래서 기존 1,500만 원은 그대로 두고 거기에 추가로 무려 1억 9,900만 원의 과징금을 더 부과한 거죠.
네, 1억 9,900만 원이요. 거의 2억인데요.
네, 맞습니다. 동일한 위반 행위에 대해서요. 그러니까 행정기관에 스스로 판단을 바꿔서 엄청난 금액을 추가한 셈입니다.
와, 이건 좀 여기서 바로 핵심 질문이 나오네요. 행정기관이 처음에 내린 처분에 스스로 오류가 있었다고 인정할 때 말이죠. 동일한 사안에 대해 국민에게 더 불리하게 처분을 바꾸거나 이렇게 추가할 수 있느냐는 거죠.
네, 그렇죠. 특히 그 오류가 행정기관 쪽의 어떤 사실관계 오인이나 법률 오해 때문이었다면 더 문제가 될 수 있고요.
이 부분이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습니다.
네.
그래서 서울행정법원 행정 14부가 이 질문에 대해 아주 명확한 답을 내놨습니다.
아, 판결이 나왔군요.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?
A씨 손을 들어줬습니다. 추가로 부과된 1억 9,900만 원 과징금 처분은 취소하라고 판결했어요.
아, 취소 판결이 났군요.
네, 법원도 보건소가 처음에 과징금 산정할 때 그 개정된 시행령 적용 시점 같은 걸 제대로 못 봐서 재량권을 잘못 행사한 하자는 있었다. 이 점은 인정했습니다.
실수는 인정했군요.
네, 하지만 바로 그 행정청의 잘못 때문에 처분이 가볍게 내려졌다고 해서 이걸 당사자에게 불리하게 소급 적용하는 건 안 된다고 보는 겁니다.
아하, 그러니까 기관의 실수를 개인에게 떠넘길 수는 없다.
그렇죠. 동일한 위반 행위에 대해 이미 내려진 1차 처분을 불리하게 변경하거나 뭐 추가 처분을 하는 건 허용될 수 없다. 이렇게 딱 선을 그은 거죠.
네네. 여기서 중요한 게 바로 신뢰보호 원칙이라는 겁니다.
아, 신뢰보호 원칙. 행정법에서 아주 중요한 원칙이죠.
맞습니다. 기본적으로 행정기관이 한번 어떤 결정을 내리면 국민은 그 결정을 믿고 행동할 수 있어야 한다는 의미잖아요. 법적 안정성, 즉 예측 가능성을 지켜주는 거고요.
그렇군요. 그러니까 행정기관의 실수 때문에 개인이 예측하지 못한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된다는 거네요.
네, 핵심은 그겁니다.
근데 뭐랄까, 신고자 입장에서는 좀 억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명백한 위반 행위가 법 개정 이후에도 계속됐는데 강화된 기준을 적용 못하는 게 오히려 정의롭지 못하다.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충분히 그렇게 생각할 여지는 있습니다. 이게 공익적인 측면과 개인의 권리 보호 사이의 어떤 균형 문제거든요.
네, 늘 어려운 문제죠.
그렇죠. 하지만 이번 판결은 행정행위의 예측 가능성 그리고 법적 안정성이라는 가치에 좀 더 무게를 둔 것으로 해석됩니다.
비유하자면 스포츠 경기에서 심판이 한번 판정을 내렸는데 나중에 아, 그때 더 세게 페널티를 줬어야 했는데 이런다고 이미 끝난 경기 결과를 바꿀 수는 없는 거랑 비슷한 걸까요?
오, 네, 아주 적절한 비유 같습니다. 한번 내려진 행정처분의 효력을 기본적으로 존중해야 한다는 거죠. 행정청의 잘못은 뭐 행정청 내부의 시정 시스템이나 다른 방식으로 해결할 문제지 이미 처분을 받은 개인에게 그 부담을 전가할 수는 없다는 취지입니다. 알겠습니다. 결국 이 판결은 행정처분의 일관성 그리고 예측 가능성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보여준 사례라고 정리할 수 있겠네요.
맞습니다. 설령 행정기관 스스로 실수를 알았더라도 이미 국민에게 내려진 처분을 함부로 불리하게 뒤집을 수는 없다. 이 원칙을 강조한 셈이죠.
네.
정리하자면 이번 판결의 핵심은 이거죠. 행정기관이 자신이 뭐 사실오인이라 법리 오해로 과징금을 좀 적게 부과했더라도 이미 종결된 동일 사안에 대해서 국민에게 불이익을 주는 방식으로 처분을 변경하거나 추가할 수는 없다.
네, 명확하네요.
네.
이게 바로 행정법의 대원칙인 신뢰보호와 법적 안정성을 재확인한 거고요. 더 나아가서는 행정 절차의 투명성이나 공정성 확보에도 기여하는 상당히 의미 있는 판결로 볼 수 있습니다.
오늘 살펴본 사건은 행정기관의 과오, 즉 실수에 초점이 맞춰져 있었는데요. 그럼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.
아, 어떤 질문이시죠?
만약에요, 처음 처분 이후에 행정기관의 실수가 아니라 그 당사자가 의도적으로 숨겼던 위반 행위에 대한 중대한 새로운 사실이 나중에 밝혀졌다면 어땠을까요?
아, 그건 또 다른 문제겠네요.
네. 그 경우에도 개인의 신뢰 보호가 우선일까요? 아니면 새로운 사실에 기반해서 처분을 변경하는 것이 가능할까요? 한 번쯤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